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너무 빨리 흐르는 것 같다는 느낌 혹시 드시나요? 40대 이후 특히 50대에 접어들면 시간은 더 빠르게 지나가는 듯 느껴집니다. 오늘은 왜 중년의 시간은 더 빠르게 흘러가는지 그 이유를 과학적 관점과 삶의 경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지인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릴 땐 하루가 참 길었는데 지금은 눈 감았다 뜨면 한 달이 지나 있어 라고요. 실제로 많은 중년들이 이런 이야기를 공감합니다. 왜 나이 들수록 시간이 빨리 흐른다고 느껴질까요? 심리학자 데이비드 이글먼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뇌는 나이가 들수록 익숙한 경험들을 압축해서 저장합니다. 그 결과 시간이 더 짧게 느껴지게 됩니다. 어릴 땐 모든 것이 새롭고 뇌가 기억할 정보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 길게 느껴지는 반면 중년이 되면 반복된 일상 속에서 새로운 정보가 줄어들어 시간 체감이 빨라지는 거죠. 또 다른 이유는 생리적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뇌의 신경 전달 속도도 떨어지면서 체감하는 시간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겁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은 나이가 들면 뇌의 시냅스 연결이 감소하여 인지 속도가 느려지고 그로 인해 현실의 시간이 더 빠르게 흘러가는 듯한 착각을 겪는다고 설명합니다. 그럼 중년의 우리는 이렇게 빨라지는 시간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새로운 경험을 자주 만드는 겁니다. 낯선 환경을 만나면 뇌는 더 많은 정보를 기억하고 그로 인해 시간이 더 천천히 흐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짧은 여행을 떠나거나 작은 취미를 새롭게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맛을 경험하거나 평소 가지 않던 장소에 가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중년 이후 빠르게 흐르는 시간을 천천히 붙잡는 지혜는 바로 일상 속의 작은 변화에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시간이 빨리 흐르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만드는 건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의식적으로 살고 익숙한 일상에서도 작은 새로움을 찾아보세요. 그때 우리의 시간은 다시 천천히 흐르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시간이 빨리 흐른다고 느끼시나요? 어떤 방법으로 시간을 천천히 느끼고 계신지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새벽의 편지와 함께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